오늘 또 이렇게 주일 오후 찬양 예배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팔복 시리즈가 벌써 오늘 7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입니다. 다음번 시간이 마지막인데요. 다음번에는 이 팔복을 우리가 쉽게 이렇게 암기할 수 있는 이 암기 기억 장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팔복의 7번째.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 그 Strengths 5라고 하는 한 심리 유형 검사를 이렇게 해본 적이 있어요. MBTI와 애니어그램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데 이 Strengths 5라고 하는 것은 strength가 강점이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성격 기질 중에 강점을 5개를 이렇게 유형 검사를 통해서 찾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유형 검사의 설문을 응하면서 발견한 사실이 바로 제 안에 이 화평, 즉 평화를 추구하는 성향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 나는 나의 성격 성향이, 또 나의 자녀의 성격 성향이, 나의 자녀의 강점은 무엇인가, Strengths 5 이렇게 인터넷에 쳐보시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선교 장학생으로 이렇게 선발되어서 뉴질랜드에 1년 동안 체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어학연수의 시간을 보내면서 작은 이 소그룹의 그 셀장의 역할을 제가 담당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렇게 저희 구역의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Peace Cell, Peace 무슨 뜻이죠? 바로 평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각국에서 모인 이 유학생들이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소그룹이, 이 구역이, 이 셀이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 셀의 이름을 피스 셀이다 이렇게 지었던 그 기억이 이 오늘의 이 팔복의 7번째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억이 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피스메이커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바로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이 make, 우리가 메이크업하다라는 거를 하면은, 우리가 메이크업을 생각하면은 이 여성분들 화장하는 것을 가장 먼저 이 화장한다는 표현을 생각하지만, 제가 실제로 이 호주하고 뉴질랜드에서 이렇게 어학을 익혀본 결과 외국인들이 사용하는 메이크업이라는 표현에는 화해하다라는 표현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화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화해란 어떠한 의미이고 그것이 왜 우리에게 복이 되는가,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팔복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진정한 평화와 화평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하여 오늘 팔복의 일곱 번째 말씀은 바로 화해자의 모습을 취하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평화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화평케 하는 자의 이 화평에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나 자신과의 화평입니다. 세 번째는 이웃과의 화평입니다. 이것을 연결해 보면 어떠한 그림이 나옵니까? 십자가가 나오게 되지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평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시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사야 9장 6절은 또한 말씀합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성경을 보면 많은 부분 하나님은 평강의 근원이시며 평화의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평화를 뜻할 때에 이 신약에서는 평화라는 단어를 에이레네라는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고, 구약에서 히브리어는 샬롬이라는 표현을 통하여 이 평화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에이레네와 샬롬의 원어적인 뜻을 살펴보면 이것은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상태, 고난과 역경이 지나간 후에 성숙함, 완전함, 이것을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오늘도 이스라엘에 가면은 그들의 인사말로 샬롬이라고 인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후에 여인들에게 찾아가서 평안하뇨 라고 물어보셨죠. 오늘 팔복의 말씀 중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이 평안입니다. 이 평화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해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기 이전에는 인간에게 있어서 근본적인 화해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근본적인 화해가 없다면 언젠간 우리에게는 불화가 찾아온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께만 돌아가야지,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겨야지 해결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로 이 평화, 먼저는 하나님과의 평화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나 자신과의 평화입니다. 첫 번째 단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우리가 누리게 될 때 우리가 정말 평화의 복을 받아들이죠. 할렐루야! 나 구원받았어! 천국을 떠다니는 것 같은 기쁨이 우리에게 샘솟곤 합니다. 나 구원받았어. 이제 하나님의 자녀야. 이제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난 이제 오직 주님만 바라볼 거야. 그러나 그것으로 끝! 이것이 아니라 바로 시작인 것입니다. 성화의 단계를 구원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으로부터 시작되어 성화의 단계를 거쳐서 예수님께까지로 자라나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 나 자신과의 평화를 이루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평화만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기독교인들 중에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형의 크리스천들이 사실은 가장 위험하기도 합니다. 한번 성경 인물 중에 우리가 베드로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한다면 그것이 주님 말씀이라 할지라도 주님, 제가 절대로, 제가 죽을지언정 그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 자신과 화해를 이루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혈기가 살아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향하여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과의 평화를 깨뜨리게 되는 그러한 베드로의 연약함을 꾸짖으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정의를 위해서는 어떠한 걸림돌이 있다면 그것도 내가 거침없이 해결하리라. 베드로, 그는 열심당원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붙잡아가려고 하는 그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그만 칼을 휘둘러 버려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정의를 향하여 칼을 휘둘러 버려서 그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나 자신과 깊은 화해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이웃과의 평화 또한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누구보다도 내 자신은 내가 잘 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나도 내 자신을 스스로 모르는 때가 우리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런 나를 잘 모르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남이 나를 바라보는 나의 모습이 더 정확한 순간도 있습니다. 부모님이라고 해서 자녀를 너무나도 다 알고 잘 아는 것 같지만 자녀와 오랜 세월을 함께 하시면서 자녀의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었을 때 적잖이 당혹스러우셨던 경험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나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과 진정한 화해를 통한 복을 받아 누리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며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 아픔과 상처가 세월 속에 봉합된 듯 보이지만 사실은 제대로 봉합되지 않고 유사한 사건들 속에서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당장 내가 죽게 생겼는데 무슨 이웃과의 평화입니까? 남의 지적과 시선을 견디지를 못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이 팔에 멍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의 팔을 붙잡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여기 내가 내 팔을 붙잡기도 전에 아! 비명이 터져나오곤 합니다. 나의 팔에 지금 환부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군가 나의 환부에 손을 가져다 달려면은 어떻게 합니까? 무의식적으로 팔을 뒤로 이렇게 빼고는 합니다. 우리가 병원을 가서 주사를 맞으려고 하는데 우리가 주사바늘이 아직 이 팔뚝을 관통하지도 않았는데도 우리가 아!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간호사가 이야기합니다. 환자분, 아직 주사 바늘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긴장을 하시면 주사 바늘이 경직돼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도한 방어 기제가 발동하면 우리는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화평의 두 번째 포인트인 바로 나의 상처와 대면하는 시간이, 바로 나의 상처를 안아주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의 화해치 못한 자아가 그릇된 결정을 하게 만드는 쓴 뿌리로 작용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 자신과 진정한 화해를 이루지 못하면 복은커녕 화로 작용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다시 예전의 잘못된 결정을 반복합니다. 넘어지고 나서야 자신의 한계에 절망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한탄하고 눈물 짓고 한숨 지으며 주님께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 왜 저를 다시 이 지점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내가 미워서 나를 이 지점으로 복구시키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과 진정한 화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와의 진정한 화해가 일어나게 되면 남들이 우리 가정을 향하여, 나 자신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하던지 개의치 않습니다. 도리어 그 사람을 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거기는 더 이상 나의 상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저 여인을 향하여 이혼한 여자다, 실패자다 손가락질합니다. 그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그 사람들의 비판으로 인하여 이 여인은 한낮 뜨거운 정오에만 이 우물물을 기르러 다니는 여자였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주님을 만나니 되돌이표되는 죄의 고리를 끊어내버리고 더 나아가 나 자신과의 화해로 연결되며 깊은 상처가 치유되었습니다. 이 여인을 향한 정죄의 말들, 판단의 말들, 그 어떠한 비난의 말들도 이 여인에게는 더 이상 상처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이 여인의 고백이 마치 이 찬양의 고백과 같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여인의 상처가 치유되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나 자신과 화해하게 되자 이 여인은 더 나아가 이웃과의 화해를 이루는 단계까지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동네 사람들아, 나와보십시오. 여기에 선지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분은 영생하는 샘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두 다 나와서 이분을 만나보십시오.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 한낮 정오에 다니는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의 상처가 치유되고 자신과의 화해가 이루어지자 이웃과의 화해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나의 깊은 무의식 속에 감추어진 어린 자, 또 울고 있는 그 자신과 마주할 때에 그 안에서 주님의 평강으로 나의 그 자아를 치료하고 나서야만이 비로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 아픔, 상흔, 그것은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지만 예전으로는 결코 돌아가지 않는 상처 입은 치유자, 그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제 하나님과의 평화를 이루고 나 자신과의 평화를 이루고 이제는 마지막 이웃과의 평화에 대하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바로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화해시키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로 만들고 화해시켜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최고의 그 사명이 화평의 역할이셨으므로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사명 또한 화평케 하는 역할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고린도전서 5장 17절 바로 다음 말씀인 5장 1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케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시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화목제물이 친히 되어 주셨으니 우리 또한 세상에 나아가서 화목케 하는 직분을 담당하라. 피스메이커의 직분을 담당하라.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직분이요, 사명이요, 사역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주님의 명령과 반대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은 평화가 점점 점점 확장되기보다는 사실은 전쟁에 가까운 상황들이 더 많이 확산되고 있으며 화해가 아닌 분열이 가득한 것처럼 보입니다. 사랑이 아닌 미움이, 용서가 아닌 분노로 이 세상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 가운데에 피스메이커로 하나님의 평화를 이 땅 가운데 전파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그 평화, 하나님과의 평화, 나 자신과의 평화는 어떻게든 내가 도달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쉽게 찾아오지 않는 평화의 영역이 바로 이 세 번째 이웃과의 평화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웃과의 평화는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가 혼자서 열심히 운동을 준비하면 그만큼 성과가 가시적으로 나타납니다. 피아니스트가, 프로그래머가 그만큼 열심히 자신의 분야에서 준비를 하면 그만큼 바로 가시적인 성과가 쑥쑥쑥쑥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 이웃과의 화평의 관계는 내가 죽어라고 열심히 노력해도 조그마한 표시 하나 나지 않을 때가 있음은 물론이고, 도리어 역효과가 나거나 의도치 않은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음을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이렇게 상대방과 나와 진정한 평화, 특별히 상대방과 나의 생각과 견해가 다를 때에 우리가 이 정말 화평을 추구한다는 것은 쉬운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평화를 찾기 위하여 어떻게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합의점을 도출해보자. 우리가 한번 밤새도록 토론을 해보자. 우리가 한번 어떠한 말이 더 타당한지 시비를 가려보자. 올바른 논리로 내가 타인을 설득하고 이성으로 또 논리로 이렇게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표면적으로는 합의점을 찾은 것 같지만 겉으로는 설득된 것 같고 평화를 찾은 것 같지만 그러나 논리의 싸움에서, 이성적 싸움에서 패한 상대방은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방법만으로는 진정한 화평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웃과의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팔복 가운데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바로 그것은 진정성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대화에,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것. 경청, 배려, 존중, 이것들은 세상에서 널리 통용되는 말이지만 저는 이러한 말들의 그 어원이 다 성경으로부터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가정에서 자녀와 대화를 할 때 자녀가 무엇을 물어볼 때, 야, 지금 아빠가 바쁘니까 다음에 이야기하자. 예, 너는 그것도 모르니? 지난번에도 묻더니 또 물어보니? 우리가 이렇게 자녀와 대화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나 우리가 가정에서부터 우리가 먼저 이 화평을, 이웃과의 화평을 연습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엄마가 지금 이러이러한 일로 바쁜데 조금 있다가 우리가 그 대화를 해보면 어떨까. 우리가 진정으로 진정성을 담아 그 아이에게 이야기를 하면 그 아이도 그 엄마의 또는 아빠의 그 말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피스메이커가 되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고 다른 이를 품을 수 있는 환대가 있어야 합니다. 다른 이를 위해 내 마음에 한 자리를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환대가 바로 이웃과의 화평을 이루는 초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우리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아니라 치유하는 사역자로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따뜻한 환대로 다른 이를 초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팔복의 일곱 번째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대중으로부터 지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기가 하락하거나 때로는 의도치 않은 오해를 사거나 손해를 얻거나 고통을 당하거나 심지어는 나의 많은 부분을 포기하고 희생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화해시키시기 위해 수많은 비난과 오해와 핍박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의 생명까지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 분명히 축복하시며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될 자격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아들이 받을 능력을 우리에게 친히 허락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닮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서 화해자의 모습, 화해자의 온유, 화해자의 겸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적극적으로 세상 사람들을 화해시키고 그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킬 수 있는 전도자의 역할 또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며 들은 말씀 가운데 우리는 결단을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한 자리를 비워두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환대로 다른 이의 상처를 안아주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팔복의 일곱 번째 계명을 통하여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와 묵상으로 다른 이를 섬기고 진정으로 이 시대를 향해 울 수 있고 상처들로 외로움들로 소외된 이웃들을 품을 수 있는 사역자로 우리가 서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해, 나 자신과의 화해, 그리고 더 나아가 이웃과의 화해로까지 지경을 넓혀가시는 우리가 될 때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밟는 곳마다, 우리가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가 거처하는 공간마다 화해를 이루고 회복되어지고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2017년도에 교육부 담당으로 있을 때에 자녀 축복 기도문이라는 이러한 기도문을 만들었던 것이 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한동안 우리 교회에서도 이 기도문을 가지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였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며 이 자녀 축복 기도문의 한 요일 가운데 기록해 놓았던 이 기도문으로, 이 기도문의 내용으로 기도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